계속 올리네요. 나온 애들 잡을 사람 없음? 막 이러면서 계속.
자, 딜러 3명 모집하겠습니다. 까칠한 스승님, 그 스킬 초기화 안 됩니까? 25m 그거 마법사가 없습니다.
지금 갔다 와야 텐데. 아, 지금? 아, 잠깐만.
Fireball만 있으면 됩니다.
불꺼성이.
아, 안 되구나. Rejection 안 되고. Rejection은 다른 밑으로 뺄게요.
두 파티 정도 왔습니다.
예, 한 파 정도, 한 팍 정도 들어갑니다. 한 파.
한 판 넘게
한 놈은 은신 왔어.
해미랭님, 저한테 그 공장 좀 주시겠습니까, 형님?
오케이.
자, 지금 제가 하는 사람들은 딜하면 됩니다. 자, 왕고님은 이제 우리 그 사람들이랑 같이 가드 힐러로 가겠습니다. 한 명밖에 없네, 그뭐. 뽕략 행님 있고 힐러 둘이네. 세 명이네. 아, 애들 좀 많이 왔네?
그냥 두 파티 됩니다.
제가 부활지가 바로 앞이거든요.
야, 결계 누구 멋지게 쳤다, 결계.
안녕하세요, 레아라스입니다.
어여서 야라.
아이크 어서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자, 제가 지금부터 그거 위치 가르쳐 드릴게요. 전부 다 어떻게 서 있냐면, 자, 취급주의 왼쪽으로 가갖고 그거 썼다. 신. 방금 해미랭님 죽인 사람.
부활 좀.
아, 많다.
해미 형님 거기 쟁 분위기 됩니까?
몇 명이나?
많아요.
많아?
많다.
쟁 되는 건가?
넘습니다.
내 파티. 내 파티.
내 파티요? 아, 이래야 재밌지 그래.
아, 한울에 잡는 중에 동보장 왔는데 노시는 분들 원정대 1번 적으시고 라운지 좀 올라와 주세요. 한울에 딸피해서 못 잡았어요.
와, 맞네.
아, 많이 왔네.
메테오 예측샷. 가자. 다 맞았다.
여기서 내일을 기약하거나 아니면 이따가
아이, 까비.
공대 초대 계속 돌리라, 항마야.
네, 잠깐만요. 여기 싸우고 있습니다, 지금. 멋지게 싸워줘야지, 이런 거. 야, 이게 더, 두 배는 많아야 돼.
되겠다.
오, 맞네요.
야, 공장 좀 줘. 공장 좀 줘. 우리 식구들 온다.
네, 지금 초대하고 있습니다.
자, 누이 여신에서 모여서 갑시다. 애들 많습니다.
자, 전부 누이에서 부활하고 가겠습니다. 형님, 정확하게 6명만 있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. 나머지는 가드 쳐주시면 돼요.
오케이.
아니.
미쳤나 했던 그냥까지 왜 그거 바꿨건데 한 두루 있는 데서.
아, 뒤에 오는 줄 몰랐습니다, 형님. 바로 그냥 소두락질하고 바로 죽여버리려고 했는데. 뒤에 하나 더 왔네. 아, 씨, 새끼, 씨. 새끼, 관광 타임이었는데.
자, 다 모여서 가겠습니다.
저것도 한울에 가네.
우편에도 보내. 우편에도 보내, 우편에.
왕국의 심장이 죽으면 사라지나? 안 사라지는데 왜 없지?
시간 다 된 거 아닙니까, 이게?
요새 그만이나 됐나?
예.
아,
지금 여기 온 지 30분 지났습니다, 이게. <laughs>
갈 거야.
예, 형님, 여기 온 지 40분 지났습니다, 40분. 자, 별 따라오시면 됩니다. 자, 앞에 달의 여신. <coughs> 지금 뭐 하고 있다.
신의 분노 하더라고요.
이거만 끝나고 전화할게, 오빠가.
쟤들이 try 들어가는데? <laughs> 하늘에?
하고 있다는 거는 하늘에 잡을 때까지 오늘 잠 안 잔다. 자, 여기 대기할게요. 쟤네가 위에 있거든요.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으니까 일단 위에부터 다 쓸어버릴게요.
별 따라가면 되지.
예. <clears throat> 이제 형님 탱크가 잘만 하면 됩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.
예.
딱.
죽기 좋은 날 저 있어.
자, 가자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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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 가야 돼요, 이거. 그래?
뭔가 찍고 왔어.
됐나?
아, 어제 그거
쟤네 못 잡아.
갔다 들어갔다.
절대 못 잡습니다, 저렇게.
공항이야.
잡을 줄 모르는 애들은 얼굴 다 튑니다. 바로 힐 주고 딜.
슬란에 포인트 찍었다.
끝, 끝. 벌써 끝났다.
뭔가
<laughs> 형님, 벌써 끝났는데요.
마루가
언덕이 라온 막 이래.
때문에 안 돼. 부활 후유증 때문에 나와야지.
형님, 지금 덮치죠, 형님. 쟤네 반 죽었어요. Go go go.
가자.
가지.
나 니라서 확인을 못해.
뭐야, 모든 걸 왜 이래?
Go go, 얘네 반밖에 없는데, 형님. 자, 땡기고.
이 아깝다.
매일 기억하면.
아싸, 멋지다. 죽었다. 아, 가까우니까 바로바로 온 거 보소. 자, 지금은 부활 되시는 분 부활해주세요. 이거 다 죽이고.
어이, 몽실이 힐 쩐다.
아, 웅길이 형님. <laughs> 장난 아닌데?
뒤에 계속 온대. 아.
자, 이거 깹니다. 이거 분수 깰게요. 수고하셨어요.
이거 죽었다.
야, 힐이 이렇게나 쩌노.
초대해 주십시오.
하나
초대해 주세요.
공대장.
초대드릴게요. 예. 하고 있어갖고.
우리 어디지?
진짜 안 죽네. 저 직업이 뭐고?